아나스나사샤. 치아에는 16살 알겠나요? 8월 18일이야. 어따 잠깐만요. 어따? 어따 잠깐 오레레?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비빠뽕. 뽕. 아 카나! 생일은 걸러야 돼. 어쩔 수 없어. 랑코는 그림 그리기. 미키다! 히나타는 믹스너츠. 바라멜로디는 치에리. 리치코 로코모션 이거. 키라리는 패션. 765개만 맞췄나봐. 시즈카 14살. 7월 3일이야. 7월 30일은 뭐지? 린이 6월 아닌가? 린 나왔으니까 린 하자. 역시 요시노네. 역시 아니었어. 7월 3일 요시노? 멜스기 아미 코노미 사나이는 섹시 길티 아오이 야요이 아오이 미즈키 미야모토 히비키. 당연히 처음 나니까 모르지 멍청아. 스오! 야 스오피의 뱀핑녀. 시부야는 15. 마미 시호 아나스타샤 아미 이터널 하모니 호텔 문사이드 이유리 사슴 안즈 히비키.
사야카! 아, 7월 31일. 아, 안즈 9월 2일이야. 아리스. 아! 산책. 아즈사. 모모코. 사에는 이거야. 이름 어려워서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거야. 다이아몬드는 이오리. 마츠리. 좋아, 50개 풀었어. 가자, 100개로. 조가사키 미카. 오케이. 아즈사 엔젤. 한다로코. 15세 미쿠. 5월 5일 이오리. 마츠리는 연기. 미리야. 야요이. 아, 사요코 맞았어. 타다리나는 트윙클 스카이. 아, 아니네. 치아야. 요코야마, 요코하마, 요코야마, 요코하마, 요코야마였나? 아, 다행이야. 쿨 후미카. 하루카는 아마미. 나오. 1월 6일? 찬스 얘들아, 찬스! 찬스! 덕후탄츠! 덕후들아 말해줘! 아, 카나코 샤샤 좋았다. 어시스트 좋았다. 시스기 유키오! 안나! 캔디 아일랜드 치에리. 타카네는 눈꽃바람. 히나타. 사가와마치. 조가 사키 미카. 오케이. 느낌 좋아 얘들아. 엔젤 마미. 요코야마 나오. 어시콤보 좋아. 키라리 안지랑 동갑. 유키오. 로코. 점수 좋아. 리카. 아즈사. 버닝걸.
아, 아찌 아찌 따! 아나스타샤! 야요이! 모가미 시즈카, 카에데, 가나데, 카에데, 쿨, 타카츠키 야요이, 안나. 아, 좆됐다. 아, 딱! 아, 12월 1일? 아! 아, 내 콤보! 괜찮아, 괜찮아. 맞추면 돼. 치아야 음악 감상. 내 콤보 지나, 아, 내 콤보, 아. 메구미다, 이거. 메구미. 캔디 아일랜드, 카나코. 본데비치 히비키. 나오! 웃음증! 엔젤, 야요이. 타카야마 사요코. 조가사키 미카. 아! 딱! 치아짱. 미라이. 미라이 머리끈 모으기. 아, 슈코. 이오리! 아, 이제 한 목숨으로 48기 맞춰야 돼. 아. 가자. 츠바사는 오토메스톰. 안즈노타는 왜 안즈? 아미! 로코모션! 슈코, 쿨! 미키는 호시! 후카! 아, 안즈 아니고. 103개, 17만 점. A다, A! 와, S도 있네, 미친! 와, A다, A. A 엔딩 보자, A 엔딩.
어? 뭐야? 어? 어? 잘 마셨습니다. 이 정도면 프로듀서를 어! 어! 프로듀서 되는 거지? 그렇지! 하지만 제가 예상한 것보다는 조금 부족하시네요. 아, 저를 얼마나 저를 어떻게 과평가했으면은. 아니, 그래서 프로듀서로는 인정하겠으나 설마 합수해서 실력을 좀 더 키우셔야겠습니다. 아, 나도 킹숙소! 아, 나도 킹숙소 가는 거야? 바로 플래티넘 스타즈에 보내는 거 아니야? 아! 여기는 우리 애들이 있었던 BGM도 봐봐. 킹숙소. 띠용! 여기는 우리 애들 처음 만난 곳! 결국 그는 합수해서 나올 수 없었다고 한다. 아, 그 킹숙소. 그 킹숙소. 아, 아깝다 이거. 아, 다 맞췄는데. 야, 그대로 가자. 이거 S 등급 될 것 같아.
ナナミプロジェクト。
S 될 것 같아. 내 지금 말랑말랑 fresh해. 내 뇌는 지금 브레인은 각성을 한 상태야. 가자. 아, 이거 마수 이래. 가자! 프로! S 할 수 있어, S. S 할 수, 야, 그리고 내가 알려달라는 것만 알려줘. 알려달라고만 하면 알려주라. 그냥 막 답 적지 말고. 나도 사람 새끼라 자꾸 컨닝한다. 한 번밖에 안 해봤지만. 가자! 이번에 끝낸다! 야요이 엔젤! 모키치키 안나! 어휴, 설마 있네. 12살은! 잠깐만, 치엘이랑 아리스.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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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엘이, 치엘이. 오케이, 다시 켤게요. 얘들 나이가 어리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리, 아리, 아리스가, 오케이, 오케이!
ナナミプロジェクト。
나나미 프로젝트, 오케이! 틀리면 안 돼. 이런 거에 틀리면 안 돼. 흔들리지 마라. 절대 흔들리지 말고 깬다 실시. 이번에 S 간다. 좋았어. 이걸 깨야 2부한다. 못 깨면 1부로 끝날 수 있겠지. 가자! 야요이! 미나코는 사타케 미야 미나코. 리카 12살.
마코토. 시오는 그림체 찾기. 헤헤. 타치바나 아리스. 마미 아미. 마추는 하모니. 이터널 하모니 미카. 유키오. 야부키 카나. 리카는 패션이지. 키사라기 치아야. 메구미 16살. 휴. 6월 10일은 투수들아 알려줘! 덕후들아! 덕후 찬스! 딱! <laughs> 나한테 찬스 쓴 거구연? 난 씹덕이구연? 나한테 찬스 쓴 거구연?
ナナミプロジェクト。
아, 생일은 에바야 진짜. 아, 생일은 진짜 에바야. 잘못 눌렀다. 얘들 생일 다 나오면은 얘들 생일이 대부분이라서 에바야. 아, 난 그날 줄 알았는데 그룹인데 몇 명인가 이런 거. 그런 건 안 나오는군. 자, 가자. 아미는 엔젤. 키타자와 시호. 우즈키는 17살. 히비키. 가위바위보 치바사. 치바사는 가위바위보면 손잡고 싶다. 헬 리나. 아즈사. 미라이. 슈코. 아, 쇼코. 아! 아, 미친! 아. 아.
ナナミプロジェクト。
아! 쇼. 여태 슈코 나오다가 쇼코 나오니까 당했다. 아! 아이씨. 아, 그걸 당하네. 아씨. 아씨. 전에는 전작에서는 태양만세로 하더니, 아.
좋아. 아즈사. 히나타는 키노시타. 아, 키노시타 히나타지. 맞다. 아, 맞다. 리카. 이오리. 아, 876번 맞췄어. 마츠리 연기. 뭐야 이거. 나오. 나오의 나오. 마미랑 아미 둘 다 맞아. 코토아는 버닝걸스. 니타 미나미는 비너스 신드롬. 우사짱! 이걸 로코모션. 키라리 패션. 아마미 하루카. 마츠리. 투수들아 알려줘! 마츠리 18살 아니냐? 나는 이거라고 생각해. 호? 19. 아, 그거 나이스. 감사합니다. 안즈. 시스기 유키오. 시즈카. 연풍. 카이데 우리 연풍이. 아즈사. 모가미. 시즈카. 안즈. 큐티. 시조 타카네. 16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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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7일. 아! 미라 카스가 미라이. 오케이. 몇 번이라도 사랑한다고 말해줄게요. 기억! 시오! 이거지 이거. 마미! 타나카 코토아. 17살 카나데. 그렇지. 2월 25일은 치아짱. 그렇지. 유니코는 소설 읽기. 내 소설을 자주 읽더라고. 타치바나 아리스. 이오리. 엘레나는 밀키웨이! 아따리! 이거는 프레데리카지. 마미. 크레센도 블루. 미카는 패션이야. 히비키는 가나하지. 로코는 15, 16이냐, 5, 5. 7월 1일? 아, 생일 내가 어떻게 다 알아? 메구미 사에 하고로보로 맞지. 리츠코는 마법을 걸어줘. 히나타. 이렇게 주간, 이게 객관식 있으니까 맞추는 건데, 몇 월 몇 일일까 쓰면 말 못한다, 나. 마이오. 아니야! 그 아이돌 히어로즈에서 그거. 아나스타시아, 아나스타니아. 딱! 와, C등급 처음 받아본다. 와. 와.
어때? 이 정도면 프로듀서 자격은 무슨 개뿔.
ナナミプロジェクト。
역당 포부들 쌍! 진짜, 생일만 아니면은 진짜, 생일 너무 많아, 문제가. 너무 어렵다. S등급 해야 나을 것 같다, S등급. S등급 봐야지, 당연히, 어? 14살, 사치코. 7월 19일? 아즈사. 엘레나는 삼바야. 리쿠하, 머리쿠보구나. 아, 이게 보구나. 아, 이거 붙었구나. 이오리! 자, 시즈카. 자, 이거. 자, 야요이. 자, 라이어 루즈. 자, 큐트. 자, 마미. 자, 친구니까 17살. 그렇지. 자, 찬스! 덕후 찬스! 씹덕 찬스! 미오 아니야, 미오? 미오. 아, 미오다. 샤샤, 샤샤, 어시, 샤샤. 아미. 메구미. 메리앤데비 나나! 리치코. 로코모션 이거.
프레데리카 cute지 cute. 아, 저는 미우라야, 미우라. 미운 우리 후카. 11월 미카. 과자 만들기 하루카. 나오 나오! <laughs> 나오. 아, 임 들어온 사실. 오니기리. 로코모시 오른쪽 그렇지. 후미카는 쿠리야. 아미는 후타미야. 14살. 우리 치카. 9월 19일 아나스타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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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나! 립스 프라데리카! 다이아몬드! 후카! 미야모토 프라데리카! 엔젤! 메그미 토코 토코 토로코! 아리스! 이요리! 요가! 헌혈이 듣기는 아니겠지. 미리아! 오케이! 리츠코! 버린걸 코토아! 후미카! 아미! 라이어 루즈! 오케이! 50문제 좋아! 한 대도 안 틀렸어! 자, 간다! 강강 가세구세! 리나 쿨! 하기와라 유키오! 메구미! 9월 2일 안즈! 자육씨들 리치코! 어? 뭐야, 뭔 글씨야? 코토 아니야, 다리오! 미오가 있는 거는 핑크 체크 스쿨 파티야. 유코랑 우즈키랑 미오. 눈꽃 바람은 타카네. 이츠다테 아니 스바루. 트라이어스 프리모드. 반대 그래. 치아야 페어리. 아, 쿄코 쿄코 쿄코. 나노 유리코. 안즈 17살.
이오리 5월 5일. 미키! 그래! 사요코 고슴도치 사육! 타치바나 아리스! 아즈사! 밀키에위. 아, 스바루. 그렇지! 코치 키치 코치! 마미! 로코모션! 카렌이 누구 카렌? 미키의 호시. 아리사. 아, 미남이구나. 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체관측 카타카네. 줄리아. 카에데는 연풍. 이오리. 금붕어와 꽃창포. 미나미는 쿠리아. 하루카는 아마미. 츠바사. 아, 십덕 찬스! 아, 사나이는 아니고 미호야? 아, 미호 오케이. 미호 할래거든 원래. 걱정 마. 쇼핑. 엘레나. 미리 아카기 미리야? 데코레이션스. 파랑새 치아야. 세리카. 타치바나 아리스. 오케이. 히비키는 princess지만 페어리도 올리고 엔젤도 올리는 princess야. 모모세. 모모세리오. 나나.